우와, 어디가? 큰일 났다. 어떻게 된 일이야? 이 용도가 아닐 텐데 분명히.
Let's go!
팝업 정말 재밌는데 낡고 지친다. 일단 오늘 대시 시네마를 보고 왔는데 너무 예쁘죠? 그리고 여기 뒤에 애들이 적혀 있어요. 단돈 1,000원의 행복이니까 꼭 보러 가시길. 엄마! 일단 <laughs> 므메미무들을 다 샀고 여기도 오르골을 먼저 보여드리면 아까 살짝 보긴 했는데 아직 건전지를 못 사왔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기다릴게 라고 적혀있고 여기 아스테로 적혀있고 보면 이렇게 구성이 들어있는데 여기 뒤에 이거 오르골 돌리는 건데 이걸 먼저 끼워줘요. 오! 소리 들리죠? 이렇게 끝까지 돌아갈 때까지 끼우고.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떡해? 이게 안에가 어머 내 머리카락 보여. 이렇게, 오, 보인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위에 이렇게 올려주고 얘를, 근데 이걸 어디까지 돌리는 거지? 잠시만요. 아, 끝까지 이렇게 걸릴 때까지. 너무 감미로워. 어떡해! 그리고 아마 여기를 누르면 빛이 나오는 것 같은데 제가 아직 건전지를 안 갈아 끼웠어요. 아! 이거 밑에 놔두면 이게 돌아가네. 이렇게 돌아가. 근데 내가 너무 많이 돌렸나 봐. 멈추는 법은 없나? 하지만 너무 좋아. 기다릴게. 체험존을 한 30분 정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맨 처음에 들어가서 바로 꺾으면 이렇게 애들 축하 케이크 리플렛이 있어요. 그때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이제 제대로 보는데 예준이, 그리고 여기 뭐지? 애들 다 합치면 여기 전화번호가 있는데 여기에 전화를 걸면 애들 목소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녕 플리, 예준입니다. 이 번호 찾는 게 너무 어렵진 않았죠? 플리한테 깜짝 선물을 남기고 싶었어요. 1주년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2주년이라니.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 걸어가요. 사랑을 합니다.
여기는 노아. <laughs> 너무 귀여워. 그리고 봉구. 하, 2주년 너무 귀여워. 그리고 진짜 귀여운 거 맨날 하트 이렇게 그리는 게 너무 귀여워. 그 다음에 은호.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이거는 진짜. 그리고 하민이. 정말 이렇게 기특한 고양이가 어딨을까. 5만원 포카? 5만원씩 사면 주는 포카랑. 아! 쟤 어떡해? 아니 이게 홀로그램인가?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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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너무, 아니 이번 이거 포카 너무 예뻐. 하, 진짜 너무 깜찍하지 않아요, 포카? 어떻게 이렇지? 진짜로. 하, 진짜 심정상 너무 좋아. 하민이 너무 귀여워. 어떡하냐고. 그 다음에 제가 두 장을 더 받았거든요. 그래서 야타즈가 중복으로 나왔다. 나 정말 최애잡인가봐. 봉고 나와서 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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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장이야. 너무 행복합니다. 하하하하하. 뭔가 탑고하기 좋을 것 같은 느낌? 막 이렇게 컨페티가 막 날리니까. 그 다음 상처 포카. 내가 상처 포카가 왜 포카로 안 나오나 했어. 팝업 때 나오려고 있었구나. 너무 아쉽잖아요. 상처 포카, 상처가 없으면은. 하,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거야. 내가 이걸 원한 거야. 상처 포카를 원한 거야. 케첩 포카를 원한 거라고. 여기 뒤에 이름도 있어요. 어머 세상에! 어 뭐야? 뭐지 이 개 큰 하자는? 안 되겠다. 하나 더 사야겠다. 어 세상에, 근데 너무 예쁘잖아. 봉구 입술이 터졌어. 너무 마음이 아파. 근데 너무 예쁘다. 아, 은호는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섹시하지? 진짜 대박이다. 하민이. 헉! 하민이도 입술 터졌어. 근데 입술을 만지고 있어.
아, 근데 오늘 팝업 끝나고 버블을 보는데 하민이랑 은호가 막 아팠다고 하는 거예요. 너무 마음이 아팠잖아. 애들이 활동기 때 엄청 바쁘게 살다가 지금 이제 일주일 딱 쉬는 거잖아요? 진짜 바쁘게 달리다가 이제 딱 쉬면 오히려 막 더 몸이 아픈 거 알죠? 그런 상태인가 봐. 나 너무 마음이 아팠어. 진짜 애들 아픈 걸 내가 다 아프고 싶은 그 마음 뭔지 아시죠? 얘들아 제발 아프지 마. 이건 가짜지만 진짜 아픈 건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프단 말이야. 가족 포스터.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죠? 여기 므메미무. 근데 이거 아직도 나는 이름을 외우기가 너무 힘들어. 메모, 와. 봉구 이름이 너무 헷갈려. 미무? 무미? 미무? 은호는 무모. 하민이는 냐미. 나 이 가족 사진 진짜 못 참아. 이게 뭐냐면 이게 아마 배지였던 것 같아요. 일단 패키지도 너무 예쁘고 난 애들 로고가 너무 좋아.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데뷔, 3회, 6여름, 메리프리스마스, 웨이폴러, 푸티비, 대시. 하, 너무 예뻐. 제가 성의예고 배지를 안 샀더라고요, 옛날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미쳤니? 근데 이거 배지 달다가 잃어버릴까봐 가방에는 이때까지 안 달고 다녔거든요? 혹시 안 떨어지게 하는 법 아시는 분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다음에 빠질 수 없는 봉구 아크릴. 제가 봉구는 그래도 6여름 때부터 아크릴을 샀거든요. 나는 계속 살 수밖에 없는 거지. 야, 봉구야!
밤비엄!
봉구야! 6여름 웨이폴러. 짠! 어쩜 좋아, 어쩜 좋아. 예쁘죠? 깔 게 정말 많네. 캔 배지가 랜덤이라서 근데 또 10개까지밖에 구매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난 10개를 샀지. 드볼이 목표니까 초록 배경 5개, 흰 배경 5개를 얻어야 되거든요. 나름 여기 짚고 여기 짚고 여기 짚고 여기 집었는데 지금 이렇게 있어요. 근데 아마 중복이 많을 거라서 첫 번째. 아, 중복이 너무 많을까 봐 너무 걱정되네. 와. 하나, 둘, 셋. 아, 너, 와, 근데 캔 배지 퀄리티가 미쳤다. 이거 진짜 꼭 사세요. 진짜, 진짜, 진짜로. 이거 진짜 사야 된다. 너무 예쁜데? 이번에도 초록색이야. 제발 중복만 아니게 해주세요. 헉, 예준이 마탕즈.
야로롱!
일단 중복이 없고. 어머, 너무 예쁘다. 근데 퀄리티가 진짜 좋다. 세 번째. 어떻게 <laughs> 중복만 없게 해주세요. 진짜 현장에서 까는 맛이 있긴 한데 볼 게 너무 많고 정신이 없어. 이번에도 초록 배경인데? 둘, 셋.
봉구, 봉구. 오, 뭐야? 중복 없는데? 보이세요? 귀걸이가 반짝이고 머리카락을 이렇게 쓸어 넘기고 있는데? 와, 진짜 예쁘다. 일단 중복이 없어. 이제 뭔가 슬슬 중복이 나올 때가 됐죠? 어? 아니야. 이번에는 흰색 배경이야. 누굴까? 오, 은호.
Mr.
와, 근데 얘도 예쁘다.
Dog.
그 애니플러스 때보다 너무 퀄리티가 더 좋아졌어. 우와, 진짜 진짜 예쁘다. 배지 10개 사세요, 무조건. 일단은 초록 배경 하민이나 은호가 나와줘야 돼. 봉구! 좋아요. 이거는 교환을 하면 되니까. 이제 슬슬 무섭다. 어떡하지? 애니플러스 때 캠배지 어떻게 나왔더라? 노아가 많이 나왔나? 그 애니플러스 때는 기다릴게 캠배지는 다 못 모으고 용여름 캠배지만 다 모았거든요. 이번에도 초록 배경이야. 어떡해?
Mr. Dog.
헉! 은호! 은호 없어. 은호 없고 은호는 일단은 은호는 두불이야. 나쁘지 않죠? 지금 4개 남았어요. 6개 깠는데 중복이 하나밖에 없어. 와, 미쳤다. 아, 아니야, 아직 안심하긴 일러. 일단은 초록 배경이고요. 헉! 미친 거 아니야? 나 초록색 배경 드볼했어요. 그럼 나는 이제 흰색 배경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큰 기대는 하지 않을래. 어? 일단 흰색 배경이고요? 둘, 셋. 헉, 봉구! 봉구야! 어떡해. 봉구도 두불이에요. 봉구도 두불이에요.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엽다. 2개 남았습니다. B 의상에서 예준이, 노아, 하민이가 나와야 돼.
뭐야 뭐야.
노아! 노아야, 노아. 노아가 나와줬어. 노아도 두불이에요. 노아 두불이야. 그러면 이 한 장에 <laughs> 아니 진짜 미쳤는데? B 의상 예준이나 하민이가 나와줘야 되는데 근데 지금 이 정도 중복이 없다는 것만 해도 나 진짜 잘 뽑은 거야. 아, 노아가 중복이네요. 그래도 대박이야. 그러면 뿔나만 지금 중복이고 얘 라인을 구해야 되네. 흰색 얘 라인을. 지금 이 중복 없는 게 진짜 말도 안 돼. 이거는 10만원 이상 사면 주는 바인더라서 므메미무라서 너무 귀엽지 않아? 논중화물 2. 아니 이번에 너무 잘 뽑히지 않았어? 진짜? 아, 기분이 너무 좋으네? 와, 논중화물은 아일랜드인가 봐. 오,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 와, 근데 이것도 진짜 예쁘다. 와우, 예준아, 너 정말 얼굴 잘한다. 헉, 노아는 어쩜 이렇게 아련하대? 어쩜 이렇게 아련하단가? 어떡해. 내가 너무 다 아련해진다. 사실 아일랜드 나온 날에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밤새서 보고 막 울고 난리가 났거든요. 아, 여기는 이렇게 귀여운데 여기는 이렇게 아련하게 있김? 어머, 세상에, 봉구야. 봉구가 점이 있어요. 이렇게 아련한데 점 있는 봉구라고 생각해야 되나? 어머, 세상에. 은호 좀 보세요.
대박 미쳤다. 이거 진짜 레전드. 와, 미쳤다. 이거 빛 들어오는 거랑 음영이랑. 야, 너무 잘생겼는데? 어머나 세상에. 얘 좀 뭐래? 애들이 너무 다 아련하고 귀엽다. 아련하고 귀엽대. <laughs> 아련하고 멋있다. 내가 아 귀엽다라는 말이 너무 입에 붙어가지고 지금. 팩도 너무 예쁘다. 짠. 사쉐. 아, 이거 향 때문에 두 개 사고 싶었는데 이것도 인당 하나밖에 안 돼가지고. 무슨 향이지? 이게 향을 설명하기가 어렵네. 향을 잘 몰라서. 이것도 뭐 이렇게 뭐 어디에 보관하라고 하셨는데. 아, 근데 향이 좀 다르긴 달라요. 잠깐만. 아, 근데 설명하기가 어렵다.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냐? 그다음에 봉고. 그래도 예준이는 조금 시트러스 같고, 노아는 뭐더라? 은호. 은호는 확실히 늘 조금은 달달한 향인 것 같고, 하민이는 그 웨이폴러 때보다는 조금 향이 좀 연해진 것 같아요. 근데 머스크는 아닌데 이걸 뭐라고 해야 될까? 아, 그 향을 설명하기 어렵네. 향 나는 게 너무 좋고 딱히 거부감 있는 향들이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일단 이게 너무 예쁘니까. 다음은 잠깐 이 아이들을 빼고, 왜냐면 무니까요. 아, 귀여워. <laughs> 이거 막 이렇게 흔들면 뽀잉뽀잉뽀잉 이렇게 흔들리던데? 보이시나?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이거 가면 그 직접 보고 고를 수 있는데 그래도 잘 모르겠긴 하거든요. 저는 그냥 이목구비가 좀 가운데 잘 배치가 돼 있는가, 그 다음에 여기 볼터치가 좀 과하게나 삐뚤게 돼 있지 않았는가 정도만 보고 고르긴 했어요. 이 키링도 직접 고를 수 있었거든요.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골랐고, 키링을 봉구만 사려고 했는데 아니 글쎄 보니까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서 다 샀어요. 무메미무부터 뜯어봅시다. 예무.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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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근데 이거 패키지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 둘 셋. 귀여워. 뭐 경락을 해줘야 된다고는 하지만 일단 너무 귀엽잖아. 어떡해 어떡해. 메뮤야. 메뮤 자립 잘 되니? 오, 잘 돼. 아, 귀여워. 메뮤야, 우리 집에 잘 왔어. 내가 잘 보살펴줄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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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 어떡해. 아, 마야, 우리 집에 잘 왔어. 와, 진짜 마 너무 귀엽다. 얘 어떡하니? 근데 이게 보니까 이렇게 아, 이게 붙는 게, 어머 세상에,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너무 귀여워. <laughs> 어떻게 이걸 자석을, <laughs> 귀에 자석을 붙일 생각을 하셨나요? 어떤 분이신가요? 자리로 제가 절을 해도 될까요? 마 잘 서. 그렇지. 그렇지. 근데 조금 뒤로 서네. 그 다음에 미무. 미무. 아, 귀여워. 근데 진짜 얘네가 실물이 너무 귀엽고, 원래 인형을 5명 다 사려고는 했지만 그냥 지금 너무 귀엽다. 더 사고 싶다. 차에서 한 마리씩은 더 데리고 다녀 있을 것만 같다. 미무야. 근데 얘네가 전체적으로 귀 털이 좀 정리를 해야 될 듯한? 아, 얘 꼬리 개 귀여워. 꼬리가 너무 귀여워. 미무야. 미무야, 반가워. 마가 왜 이렇게 잘 못 서지? 마야. <laughs> 내가 널 너무 험하게 다루고 싶지 않아. 무모. 무모. 아, 귀여워. 아, 얘 너무 귀엽죠? 그래도 나름 좀 괜찮은 애들만 잘 데리고 온 것 같아서 행복해요. <laughs> 아, 진짜 우는 거 아니에요. 이 뚱한 표정이 진짜 너무 귀여워버려. 너 잘 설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원래 미무보다 무모가 덩치가 많이 큰 게 맞겠죠? 팝업이란 이렇게 힘든 것이군요. 아, 힘든 거래. 이렇게 행복한 것이군요. 냠이야. <laughs> 냠이야. 반가워. 냠이야. 자, 귀를 다 붙여봅시다. 너무 귀여워. 이렇게 붙거든요? 이게 뭐야. <laughs> 귀여워. 아, 이게 뭐야. 풍차 돌리기야? 개 귀엽네 진짜. 어떻게 진짜 귀를 이렇게 붙일 생각을 하셨지? 얘네 너무 귀여워. 미쳐버리겠어. <laughs> 귀여워. 공식 인형이 생겼다는 사실 기쁜 와중에 그냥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서 눈물 나. 예준이 거랑 봉구 거랑 이렇게 모자 샀거든요. 제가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아, 여기 앞에 찍찍이구나. 찍찍이야, 찍찍이. 이렇게. 이거 진짜 너무 아까워서 어떡해? 어떻게 못 버리지, 못 버리지. 메무한테 껴보겠습니다. 아, 진짜 귀엽네 얘.
미무야, 너 너무 귀여워. 이게 뭐야? 뒤에 보셨어요? 네, 돌고래인가? 근데 그거 아세요? 아감인가? 어쨌든 이거 약간 이렇게만 보면 또 토끼 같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 뒤에 하트 있음, 하트. 너무 귀엽지 않음? 그다음에 이름이 계속 안 외워지는데 어떡하지? 미무. 제 생각에 저는 결국 온라인에서 얘네를 다 모자를 살 것 같기는 한데 저거 너무 귀여워. 너무너무너무 귀여워. 얘는 핑크 사슴인데 여기 삐끼따가 있고 뒤에도 하트가 있어요. 너 정말 우리 집에 잘 왔다. 내가 예쁘게 가지고 다녀줄게. <laughs> 귀여워. 자, 그 다음 대왕의 이 아기들 키링. 하하하하. 키링도 제발 다 사세요. 너무 귀여우니깐요. 아, 너무 너무 작아. 그리고 얘는 되게 만져줘야겠는걸?
일단 담아요.
애가 비슷하게 생긴 듯 하면서도 뭔가 조금 다른 매력이 있달까? 그래서 뭔가 다 사게 된달까? 얘 가방에 이렇게 다다다다다 달고 다니는 그걸 본 이후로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너무 귀엽죠? <laughs> 마야, 이 꼬질한 마야. 제가 삐뚤 거는 그냥 교정을 하면 됩니다. 마 쪼꼬미. 인형 MD가 생기다니, 나 진짜. 풀등 생활 2년 하면 인형 MD가 생긴다. 키링은 왜 이렇게 귀가 또 꼬질꼬질하냐? 미무야. 미무, 쪼꼬미무. 이 미무 근데 너무 귀가 너무 꼬질해서 어떡하지? 아기 무모, 무모, 아기 무모. 얘는 자석이 없나 보다. 너무 귀여워, 무모. 어느 인형이 이렇게 주먹밥 콩냐 같고 귀엽니? 너무 닮지 않았어요? 물론 당연히 닮아야겠지. 그치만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서 숨 막혀. 일단 여기에 한번 달아봅시다. 여기 카라비너도 다 이렇게 다 달았거든요. 저 겨우 하나 달았는데 진짜 너무 귀여워. <laughs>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어떡하냐 진짜.
진짜 실화냐? 이 귀여움 실화냐고. 근데 너무 꽉 차. 이거 들고 다니면 그냥 진짜 너무 풀둠. 너무 풀리. 아, 귀여워. 근데 때가 타지 않을까 너무 걱정이네. 그치만 너무 귀엽죠? 키링 다 사세요, 여러분. 너무 행복하니까요. 이번 팝업도 너무 재밌었다. 기다릴게. 1000만 루밍을 하러 가야겠어. 안녕.
루리루.
안녕하세요. 저 플레이브 저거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귀여워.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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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이거 보세요. 바로 옮기긴 했는데 좀 묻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 좀 묻었네. 너무 귀여워서 하나 정도는, 아니야, 두 개 갖고 싶다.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어도 될 것 같아. 그리고 메뉴가 3개가 있는데 이게 제일 기본. 글레이즈의 애들 귀엽다. 이거 어떻게 먹냐? 진짜 어떻게 먹지? 딸기. 그 냄새가 딱 딸기 냄새가 나네. 어떡해. 진짜로 왜 이러니? 잠을 많이 못 자서 그래. 다음은 므메미무. 얘는 초코인데 너무 귀여워. 너무 똑같이 생겼어. 진짜 아까워서 어떻게 먹냐. 부루마블 진짜 왕 커요. 보니까 한 A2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짜잔. 너무 예뻐 얘들아. 내가 이걸 가지기 위해 오픈을 했다 이 말이야. 이틀 동안 빡세게 오프라인 가느라 좀 힘들긴 한데 이렇게 외부 팝업이 많아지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평플하자. 플리동이들아, 플리들아, 평플하자.
준비 시작. 예준, 노아, 봉구, 은호, 하민이.